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긴 자매농원이에요.
그래도 좋은 거 골랐어.
자매농원에 다육이들이 어떤 애들이 나왔는지 장날이니까 한번 볼게요.
이거는 줄라 그러면 찌꺼기 주지만 주면 좋은 거죠.
어, 이거 예쁘다.
감사합니다. 가고 나면 내가 서운해. 손님은 상관없는데.
이거 사장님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어, 예쁘다.
할로윈.
할로윈 철화가 아주 예뻐요. 오늘 예쁘네요. 할로윈 철화. 어, 립스틱.
걔를 저쪽으로 갈까? 응.
립스틱. 이것도 할로윈 철화인데 어, 색감이 예쁘네요. 아주 야무진데요.
그거는, 그거는 영 아니니까 얘를 구석으로
어, 립스틱이 할로윈 철화가 아주 예쁘고, 요건 인디안 곤봉이었는데 인디안 곤봉 아시죠? 요거 색감이 보라색이에요. 요거는
달라 그러면 되지.
크리스, 아니 파랑새, 파랑새 군생들이네요.
달라 그러면 그냥 줘.
적심이겠죠 뭐, 그죠? 엘코온 만 원이라고 써있고요. 요거는 티피 군생 칠천 원. 티피가 자구를 엄청 달았네. <gasps> 이쪽에도 있어. 와, 칠천 원이랬는데 자구 엄청 달았네.
얘를, 얘를 옮기고
자구가 몇 개 도대체?
걔가 와버리면 되겠다.
여섯, 여섯 개인가 봐. 여섯 개. 자구가 여섯 개.
저거하고
엄청나네요. 요거는 비와 옥 오천 원.
저기하고 다 같이 옮기고.
이거 멀로인데 멀로?
얘도 그리 가고 얘도 그리 가고.
멀로 있고 노마. 이건 파랑새.
얘 삼을 팔아야지 어떻게.
요거는 군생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이, 이거 안 이껍다.
라디칸스.
이뻐서 갖고 오긴 했는데 안 이껍다고.
<laughs> 귀엽다, 귀여워.
가격이. 가격이.
보톡스. 이건 라울이, 이거 라울이 아니고 요건 라지아가.
이 위에 왔어. 한 바퀴 다 바뀌냐고.
라지아가. 요런 아이들도 백봉,
왜?
백봉,
어, 또 저기 얘, 얘를 빼고 러블리 로즈를 놓자.
멀로. 여기에 철화, 무슨 철화인지는 모르겠네요. 요것도 이두 군생, 이두.
얘 왜 왔어?
요건 로운데 요거.
오천 원 받고 삼천 원.
요거는 군작인지 모르겠고, 이게 뭘까요? 프레뉴 만 오천 원. 프레뉴.
응?
철화들, 마디바,
그 러블리 로즈 빼놔서 밑에다 놔야지 거기다 놓으니까.
연봉, 연봉. 요거 천금장 만 원.
봉, 봉은 다르지.
익스펙티리아 철화. 에보니인가 봐, 에보니. 철화들이 쫙 보여.
아메치스도 있고,
내가 철화를 세 가지 네 가지 갖고 왔는데.
에보니들, 이런 아이들, 라일락, 라일락, 이건 노마, 이건 흑토이,
커피 시원하다.
파랑새, 노마, 예쁜 마디바. 또 파랑새인데 이것도 파랑새.
파랑새, 빨강새.
시스타, 시스타가 삼천 원, 시스타 이천 원이에요?
이거 이천, 이천 원씩. 응, 이천 원씩 빼라.
요거 이천 원이래요. 이천 원. 시스타가 이천 원. 시스타가 많네요. 립스틱도 많고, 라일락.
얘들도 오늘 오천 원씩. 이게 또 오늘 오천 원씩 뺐다 그래.
예예예. 예.
응.
맵이나? 오천 원. 요거는 뭐래요?
뭐 신도.
요거 요거.
아, 요. 어, 볼일인지 아나.
아, 폴리린지아나. 어쩐지 색감이 이쁘다.
걔도 얘도 삼천 원씩. 응. 반말하지 말아 그래.
신도도 나오고 파스텔도 있고. 이건 리틀 장미.
응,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으면 들었다 놨다 길었다.
요거는 트럼펫 핑키가 다 나왔네. 아우, 이거 진짜 귀엽다.
그거 뭔데, 뭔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이름 안 써가지고 와서 걔도 무슨 바위솔 종류인데 모넨다스인가?
어머나 세상에, 신기하다. 처음 본 것 같아.
모난데스인가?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요?
음, 모난데스인가? 뭔데 바위솔인데
사장님이 안 예쁘게 생겼다더니 진짜 이쁘게 생겼네. 깜찍하네, 깜찍해. 신기하다 이거. 자구가 이렇게 생기네요. 신기해요 진짜. 이, 이거 이렇게 작은데 자구 좀 보세요. 굉장히 조그맣거든요. 손톱만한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어, 이거 되게 신기해요. 바위솔 종류인가 봐요. 바위솔 종류.
그런 것 같아.
바위솔 종류인데 너무 신기하게 생겼네.
유튜브 찍을 때 이거 하면 되게 시끄러워. 듣는 사람이.
아, 이거?
이거 이거 되게 시끄럽게 들려.
<laughs> 와, 이거 사장님 이건 이름 뭐예요 이거?
그거 에버리통 같은데.
에보니?
음.
자구 달았네 여기 자구.
자고 많이 달았어.
자구가 어, 사이즈 엄청 크네. 이사도라 오천 원. 춥스철화 이쁘다. 만 오천 원. 요거는 플로리디티 만 원.
여기 자리가 한 개 비워놔야 되는데.
로치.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건 금들이에요. 금들. 금. 요거는 금을 알았었는데 골드 스테이트 금. 골드 스테이트 금. 원정 방울복랑금. 이쁘네. 요거 사이즈 좋고요. 예쁜데요. 요런 애도 조이스 툴, 조이스 툴루코. 조이스 툴루코. 금들이 이렇게 있고, 이건 조셀린. 이거는 수연 같아요. 수연. 요건 자구들이 이렇게 속에 엄청 나오네. 왜 자구가. 라울. 요런 아이들. 캉캉. 캉캉 만 오천 원. 캉캉. 요런 아이들. 라자가
뭘 불어?
칠천 원. 라자가 예쁘죠? 멋있죠? 멘도사. 퍼플 딜라이트. 요 군생인데 아주 좋은데요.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런 아이들도.
밥 먹었어.
이거는 우주목 계절금인가봐요. 계절금. 프리트, 프리티. 요거는 웅동자. 요런 황금사. 어, 이거 또 나왔네. 꽃이 아주 예쁘네요. 색감이 여러 개, 색, 색이 여러 번 변하는, 피는, 피면서 계속 변하는, 색깔이 변하는 책. 칠석정. 꽃이 다 졌나봐요. 로스코프. 색감이 멋있죠. 요런 아이들. 아이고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메리골드도 있고요. 채송화네. 이건 옛날 우리 어릴 때 채송화하고 비슷한데요. 어, 예쁘다. 꽃은 예쁘다 정말. 잔잔한 꽃이. 이건 꽁이비름. 이게 진짜 밖에서만 키운다면 이거 많이 키우고 싶어요. 진짜 멋있어요. 얘. 진짜 멋있어요. 이런 꽃도 있고, 이런 보라색 펜지. 어, 이것도 예쁘다. 색깔별로. 색깔이 골고루 있네요. 웅동자 있고. 어, 까라솔 예쁘다. 우주목, 적귀성, 화제. 요런 아이들도. 이거 사장님 이거 얼마씩인 거예요? 천 원? 아유, 되게 좋다. 방울복랑도 그렇고. 어우, 요거 염자. 염자도 예쁘고. 이거는 레티지아. 와, 라울, 을려심.
부용. 이렇게 예쁘네요. 저건 루비틴트인가 본데. 아이고야, 예쁘다. 작은 애들이 더 예쁘네. 이렇게 예쁜 애들이 많네요. 이건 천 원씩이라니까 아주 괜찮은데요. 이렇게 자매농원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런 뭐 흙도 파네, 여기 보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거기 너무 나가잖아.